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단어는 This time is different 라고 합니다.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4개 단어로 알려져 있죠. 이번은 다르다. 한국어로 하니까 두 단어네요. 그렇죠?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35조 달러 규모인 글로벌 국채 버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버블인 거는 확실한 것 같은데요. 이게 또 엉뚱한 곳에서 터질 가능성이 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정말 미친 것 같습니다. 전 세계 채권 중에 30% 정도, 약 15조 달러 규모의 채권의 수익률이 0% 이하라고 합니다. 그 0% 이하 채권은 2018년 중반부터 보시다시피 미친 듯이 증가를 했고요. 예, 보면은 이제 요런 거를 보면 쫙 올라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8월 말인가 17조 달러로 그 피크를 치고 지금 조금 떨어져서 15조 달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인플레이션을 기준으로 할 때 인플레이션보다도 그 수익률이 더 낮은 채권의 그 총 금액은 35조 달러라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쵸? 특히 유럽과 일본이 많이 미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덴마크 한번 보세요. 야, 1에서 3년채 수익률이 마이너스 0.9%, 심지어 15년이 넘어간 20년, 30년대 채권도 수익률이 마이너스 0.5%입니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 다음에 독일, 네덜란드, 핀란드, 스웨덴, 프랑스 이 수준, 이걸로 되고 있고, 네, 일본도 이자가 매우 낮은 편입니다. 그렇죠. 아직은 영국, 미국 그리고 이태리가 플러스 수익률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최근에 하워드 막스가 관련해가지고 메모도 하나 만들고 그리고 영상도 찍었는데요. 그 네 가지 이유를 대십니다. 지금 투자자들이 굉장히 불안해가지고 이제 안전자산으로 탈출을 하고 있다. 그들은 심지어 작지만 확실한 손실이 큰 손실보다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또는 금리가 매우 낮지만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디플레이션을 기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디플레이션이 오면은 채권값이 더 올라갈 테니까, 그러면은 이제 나는 지금 엄청나게 그 낮은 수익률로 들어가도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그냥 투기꾼들도 많습니다. 오, 최근에 국채가 많이 올랐네. 모멘텀 투자 계속 오르겠지 하고 채권에 계속 돈을 넣어가지고 채권값을 올리고 수익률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참고로 그 단테님이 마이너스 금리 시대 투자라는 영상을 밑에 만들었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워드 막스의 말을 훌륭하게 번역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단어는 This time is different 라고 합니다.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4개 단어로 알려져 있죠. 이번은 다르다. 한국어로 하니까 두 단어네요. 그렇죠?
네, 근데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우리는 좀 해봐야 됩니다. 뭐 사람들이 마이너스 금리 그것도 충분히 있을 수 있네 하면서 그럴듯한 이유를 막 만들어댑니다. 심지어 그런 사람들은 박사학위도 있고 전문가라고 불리는 사람들도 있기나 한데, 자, 그런데 우리 그냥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이거는 그냥 투기성 버블입니다. 버블, 100% 버블이에요. 자, 왜 그러냐 하면은 채권을 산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쉽게 말해서 남한테 돈을 빌려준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대상이 국가가 될 수도 있고 회사가 될 수도 있고 지자체가 될 수도 있고 개인이 될 수도 있기는 한데, 그런데 어쨌든 간에 내 돈을 떼가지고 남한테 빌려주는 겁니다. 근데 제가 솔직히 제가 이뻐가지고 돈을 빌려주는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돈을 떼일 수도 있는데요. 당연히 저는 제 돈을 빼가지고 남한테 도면은 늘 어느 정도 불안합니다. 그리고 제 돈을 떼가지고 쟤한테 줬으면은 제가 그 돈을 가지고 소비를 못하지 않습니까? 지금 당장 먹고 마시고 놀고 할 수가 있는 건데, 저는 지금 그 소비를 포기를 하고 미래 소비를 위해서 제 돈을 남한테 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당연히 저는 뭔가 대가를 받아야 됩니다. 제가 제 돈을 남한테 주는 거니까. 근데 그 대가는 어느 정도인가? 역사적으로 매우 길게 볼 때는 그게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 플러스 2에서 3% 정도였습니다. 네, 여기 밑에 보면은 1694년부터 있는 영국 국채 데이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영국 국채는 18세기에 주로 이제 쫙 5%를 유지를 하다가 이제 19세기에 영국의 힘이 국제시장에서 강력해지고 런던 금융시장이 더 세지면서 기본적으로 그 국채 수익률이 좀 하락했습니다. 물론 이제 전쟁을 하고 좀 그럴 때는 국채 수익률이 일시적으로 좀 올라갔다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대체적으로는 19세기에는 영국 국채 수익률이 한 3% 정도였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19세기 영국에서는 인플레이션이 거의 없었습니다. 금본위제였기 때문에 돈의 가치가 거의 쫙 유지가 되었었거든요. 그래서 영국 국채로 3%를 번다는 거는 인플레이션을 제하고도 한 3% 정도를 번다라는 거였습니다. 네, 20세기에는 국채 수익이 요동을 치고 들쭉날쭉했죠. 특히 이제 그 2차 세계대전 후에는 호경기가 와가지고 금리가 많이 떨어져 있다가, 그러다가 이제 70년대 인플레이션이 와가지고 금리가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사상 최고였죠. 15%, 17% 이런 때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때는 금리가 너무 높았다라고 볼 수가 있었겠죠. 근데 지금은 뭡니까? 쫙 떨어져가지고 정말 사상 최저 0% 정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버블이 아니면은 도대체 무엇이 버블입니까? 300년 역사를 봐도 이런 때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채권이 비싸고 수익률이 낮은 적이 한 번도 없었고요. 당연히 남한테 돈을 빌려주면은 인플레이션 플러스 2, 3%는 받아야지 되는 건데, 내가 오늘 소비를 포기하고 내일 소비를 하겠다 이런 얘기니까요. 근데 지금 그런 compensation, 그런 대가가 전혀 없습니다. 이런 거를 보고 우리는 버블이라고 합니다. 국채값이 너무 비싼 거예요.
자, 그래서 IMF가 근데 최근에 최근 보고서를 발간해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국채 버블이라는 게 IMF가 보기에는 아예 엉뚱한 딴 곳에서 터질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국채버블, 국채 수익률이 매우 구리다 하더라도 사실 이 국채라는 거는 이제 그 국가가 망하기 전까지는 그 만기까지만 기다려 주면은 그 원금은 돌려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럼 그 원금을 가지고 그때 이제 좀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더 수익률이 높은 자산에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지금 그 연기금, 보험, 재원, 채권 펀드들 이런 데인데요. 연기금과 보험은 계속 이제 지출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채권 펀드들은 고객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수익률을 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그냥 국채를 사면은 수익률이 하나도 안 나오잖아요. 오히려 마이너스 수익이 나옵니다. 자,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무엇을 하게 되는가? 결론적으로는 국채보다 더 리스크가 높은 유동성이 떨어지는 그런 좀 후진 채권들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후진 채권들이 자산을 일부 투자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IMF가 채권 펀드 1760개를 분석을 해봤는데 으악! 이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 1760개 펀드들이 한 10조 불 정도 이상을 굴리고 있다고 하는데, 자, 근데 채권 펀드에 돈이 지금은 계속 유입이 되는데 언젠가 고객들이 채권 수익이 너무 안 나오네, 노잼이다, 돈 좀 빼자, 허허 해가지고 돈을 확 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IMF는 2000년에서 2019년 데이터를 봐가지고 그 채권 투자자들이 펀드에서 돈을 가장 많이 뺀 그 달을 기준으로 한번 분석을 해봤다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 1760개 펀드 중에서 6분의 1은 고객 자금을 제때 돌려주기 힘들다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한마디로 이 1760개 펀드들이 뭐 그냥 단기 미국 뭐 국채, 그러니까 유동성이 매우 풍부한 그런 채권을 사는 게 아니었다 이거죠. 그래서 갑자기 고객이 와가지고 채권 못하겠어 돈 내놔 하면은 한 300개 펀드가 글쎄, 조금만 기다려, 우리가 지금 돈이 없는디, 하하, 너한테 줄 현금이 없어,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이 펀드들은 고객들의 요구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강제 청산 모드로 변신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유동성이 낮은 채권을 강제로 이제 팔려고 하면은 가격이 팍팍 떨어지겠죠. 예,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대부분의 이 채권 펀드들이 국채를 사면 수익이 너무 안 나오니까 뭐 신흥국 국채 또는 뭐 회사채라든지 아니면은 뭐 선진국 회사채라든지 이런데 돈을 잔뜩 넣었는데 결국은 그 거의 비슷한 이슈들에 돈이 엄청나게 몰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펀드, 두 펀드들이 돈을 빼기 시작하면은 이게 이제 피라미드처럼 이제 투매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IMF가 또 쇼킹한 팩트를 하나 발견했는데 지금 회사채 자그마치 19조 달러가 몰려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회사들도 아싸 금리가 낮네, 지금 회사채 발행하자, 회사채 내놓자, 어떤 바보 같은 놈들이 사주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엄청난 회사채들이 발행이 되었는데 그 회사들이 전부 다 훌륭한 회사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놀랍게도 그 19조 달러 중에서 한 40%는 그 경기가 매우 나빠지고 이제 글로벌 경제가 불황에 뭐 진입하고 이러면은 놀랍게도 40%가 파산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오, 패닉! 글로벌 국채버블 빵 터지는 건가? 근데 글로벌 국채 버블이 회사채에서 터질 수 있다. 뭐 이런 겁니다. 자, 여기 보면은 정말 쇼킹해요. 그 선진국 그 국채를 보면은 와, 3% 이상을 이제 수익률을 주는 이제 그런 채권들은 2014년 5년 후에 거의 없어졌습니다. 거의 이제 공룡 수준이 됐어요. 아예 거의 사라져 버렸고 2, 3%가 그래도 조금 아직 있는 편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그 수익률이 0에서 1%가 이 정도, 그리고 네거티브 일드 마이너스 채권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야, 걱정이 되네요. 걱정이 돼요. 그쵸? 와, 진짜. 자, 그러면은 이 버블이 터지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물론 도미노 현상이 벌어지면은 걷잡을 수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2007, 8년 그 금융위기 리만 브라더스 어쩌고 그것도 사실 미국 부동산이랑 뭐 파생상품 어쩌고 우리가 제대로 이해도 못하는 그런 곳에서 펑 터져가지고 전 세계를 잡아먹은 거잖아요. 그쵸? 네, 물론 이제 이렇게 회사채에서 버블이 터지면은 회사채는 작살이 날 겁니다. 그래서 회사채 산 사람은 악! 할 거고, 네, 그리고 회사채와 주식은 밀접히 관계가 있기 때문에 주식 가격도 똥값이 될 겁니다. 으악! 끼약하게가 될 거고, 이게 이제 번져가면은 이제 약한 국채를까지 번져질 겁니다. 약한 국채는 뭐냐 하면은, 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제가 돌아가면은 뭐 이럴 때 뭐 네덜란드, 독일 이런 데는 재정 상태가 좋거든요. 이런 데는 강한 국채이고, 뭐 여기 뭐 이런 데 뭐 아일랜드, 스페인, 뭐 이태리 이런 데가 약한 국채죠. 막 패닉이 발생해가지고 회사채 투매가 되고 그 기관들이 투매하기 시작하면은 얘네들은 약한 국채, 스페인, 이태리 뭐 이런 데를 먼저 던질 겁니다. 그쵸? 그리고 이 돈이 놀랍게도 어디를 모이느냐? 네, 이 버블의 원인을 제공한 국채들, 정말 단단한 국채들, 미국, 일본, 독일 이런 데는 오히려 잘 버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뭐 금이라든지 달러, 엔, 스위스 프랑 이런 데가 확 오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 국채 버블이 바로 이 단단한 나라들, 독일, 일본, 미국 이런 데서 생겼는데 오히려 이제 이 버블이 터지면은 이 나라 국채들은 아마 안 망하고 나머지 자산들이 전부 다 폭망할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꽤 암울하네요. 자, 그럼 우리는 투자를 안 하고 덜덜 떨어야 하는 겁니까? 아, 물론 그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버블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니까요. 버블이 존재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100% 확신한, 아, 100%는 좀 그렇다. 99.8% 확신하는데 제가, 네. 근데 이게 이제 언제 터질지 당연히 모르는 거고 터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뭐 꽤 오래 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 한마디로 이게 언제 터질지 바라보면서 3년, 5년, 10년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투자는 정상적으로 해야 되고요. 근데 대신에 저는 포트폴리오 스탑을 철저히 지킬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11월에 투자 들어가면은 총 자산에서 10% 까이면은 저는 아웃입니다.
왜냐면은 저는 이렇게 언제든지 터질 수 있는 버블이 존재한다는 거는 알고 있기 때문에 터져도 별로 놀랍지는 않은 겁니다. 그래서 재수없게 그 상황이 이제 올해 11월부터 내년 4월까지 발생을 한다면은 어쩔 수 없죠. 저도 당연히 손해를 보겠고, 네, 그 대신에 10% 이상 손해는 안 볼 계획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 손해를 10%로 제한을 하려면은 유동성이 낮은 자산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주식도 거래량 1억밖에 안 되고 이제 이런 거는 좀 곤란하고요. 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아직은 좀 부동산 사기가 좀 꺼려지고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걸 대충 보면은 외국 자산 투자는 피할 수 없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왜냐면 제가 한 말씀 아직 못 드렸네요. 자, 여기 회사채 으악, 주식 끼악, 약한 국채 퍽 했는데 한국에 있는 모든 자산, 그게 채권이 되었던 주식이 되었던 뭐가 되었던 플러스 원화까지 퍽, 퍽, 퍽이 될 겁니다. 퍽, 퍽이 될 거예요. 왜냐면은 한국은 이제 그 본인이 선진국이라고 느끼기는 하지만 그 글로벌 투자자들은 누구나 한국을 그냥 emerging market, 개발도상국으로 보기 때문에 그 한국의 운명은 개발도상국, 뭐 중국, 뭐 이런 데를 보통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버블이 터져가지고 회사채 퍽, 주식 퍽 하면은 한국 주식은 퍽, 퍽, 퍽 되는 겁니다. 자, 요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마이너스 금리가 new normal이다. 아, 웃기지 마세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버블이 강해지면은 사람들은 늘 이렇게 상식을 깨는 발언, This time is different, 이런 발언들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무슨 얼어 죽을 디플레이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세상은 심한 인플레 진행 중인데, 아니 지금 집값 오르는 거 못 봅니까? 그리고 제가 지금 우리 그 회사 앞에서 10년 동안 식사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본사 말하는 거죠. 아니 밥값은 왜 이렇게 맨날 오르고 있어요? 그죠? 그 독일도 이제 지금 물건값은 별로 안 오르는데 집값 팍팍팍팍. 아니 그런데 의식주인데 주값이 이렇게 팍 오르면 인플레이션가 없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게 중앙은행들이 그러니까 물건 뭐 이런 인플레이션은 보는데 자산 인플레이션 쪽을 늘 좀 가볍게 여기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이 자산 인플레, 특히 부동산까지 고려하면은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심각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근데 무슨 마이너스 금리고 디플레이션이야, 장난하냐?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채권 수익이 인플레이션 플러스 2, 3% 이상의 수익을 주지 않으면은 저는 이것을 그냥 버블이라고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음악이 나올 때까지는 춤을 춰야죠. 이게 이제 척 프린스라는 당시 시티그룹 CEO가 2007년에 한 말인데, 이 사람은 춤을 추다가 2008년에 시티그룹 망하고, 네, 이제 은퇴를 했습니다. 어쨌든 그 버블은 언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투자를 그만두고 그 버블이 언제 터지냐 1년, 3년, 5년, 10년 기다릴 수는 없고요. 그리고 이제 재미있는 거는 터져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터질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미국, 일본, 그 독일 국채 수익이 확 떨어질 수도 있기는 하나, 이상한 신흥국이라든지 이상한 회사에서 국채 그런 게 펑펑 디폴트가 되어가지고 전 세계로 퍼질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 유동성 높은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포트폴리오 손절을 늘 유념해야 된다 이겁니다.
네, 왜냐하면 버블이 언제 터질지도 모르니까요. 자, 근데 버블이 터진 후에는 특히 이제 한국 자산은 정말 터무니없이 그 낮은 가격으로 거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한국 주식은 터무니없이 싸거든요. 여기서 더 반토막이 되면 얼마나 쌀지 저는 상상도 못하겠습니다. 어쨌든 그 후에 그 초저평가 자산들을 주워 먹으면 되는데요. 그 후에, 그러니까 버블이 터진 후에는 NCAV 같은 정말 싼 주식보다는 그 버블이 터지면서 7, 80% 하락한 한국의 초특급 우량주들, 부채 비율도 적고, 그리고 한국에서 1위, 2위를 다투는 그런 기업들의 주식을 사면은 굉장히 재밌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2009년, 10년이 그랬었거든요. 네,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것도 옵니다. 구독을 하시고 알람 설정을 한 다음에 영상을 보셨으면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요를 누르면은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